이슬비묵상2021년 8월 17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나의 영광을 보라 라는 말씀으로 이사야 66장 15절에서 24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이 진노의 불길로 온 세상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우상을 섬기던 자들을 제거하시고 시온을 정결한 주님의 성전으로 삼아 만민이 예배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의 영광을 담을 그릇이 전혀 아니지만 이스라엘을 새롭게 빚고 다듬어 주의 구원을 전하는 사명을 주십니다. 이방 사람이고 죄인인 나도 택하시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으로 삼아 세상에 주님의 구원을 전하라 하십니다. 주께 받은 사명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바른 행실과 의로운 삶으로 주님의 빛을 찬란하게 밝히십시오. 악한 생각과 은밀한 죄를 다 아십니다. 사람에게는 잠시 속이고 죄를 감출 수 있지만 주님께는 감출 수 없습니다. 사람의 행실을 낱낱이 아시기에 회개하지 않는 사람을 엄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자기 행실을 감출 수도 없고 감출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니 정직하게 고백하고 위로와 도움을 구할 뿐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세상이 주님의 구원을 깨닫고 만민이 주님을 경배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